오늘의 집은 파주 야당역 역세권이고요. 역세권 현장 중에서 최저가 현장이에요. 총 세 개 동 예정인데요. 한 동 먼저 선분양 중에 있습니다. 주차는 백 퍼센트 이상 가능하고요. 오늘은 특가 세대 쓰리룸을 촬영을 했습니다. 안 그래도 가격대가 최저가였는데 이천만 원이나 추가 할인 중이에요. 소형 평수이기 때문에 신혼집이나 소가족에게 추천드리고요. 거실 앞이 막히지가 않아서 더욱더 좋은 현장이에요. 식구수가 많지 않다면 역세권의 최저가 쓰리룸 한번 추천드리고요. 선택형 구조로 투룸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으세요. 파주 쪽 매물은 백 퍼센트 보유 중입니다. 현장을 직접 방문하시면 제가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 다 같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영상 시작합니다. 오늘의 집은 방 두 개, 방 세 개를 선택할 수 있는 선택형 구조예요. 현관의 신발장 오른편으로 이렇게 세 칸 잘 들어가 있고요. 일괄 소등 버튼 중문 잘 들어가 있습니다. 소형 쓰리룸이고요. 욕실도 두 개나 있어요. 평수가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신혼부부나 소가족에게 추천드리고요. 역세권에 좋은 가격으로 알아보신다면 한번 눈여겨보실만 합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는 제가 하단에 기입을 해 놓을게요. 중간에 거실과 주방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거실에 천정에 실링팬 에어컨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거실 앞이 막힘없는 전망입니다. 거실 앞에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거실의 폭은 삼 미터 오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티비 자리는 타일을 설치해서 깔끔한 느낌인데요. 티비 자리 사이즈는 이 미터 사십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거실과 마주보고 있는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 냉장고 한 대 자리 확보되어 있어요. 수납장은 하부장하고 상부장 잘 들어가 있고요.
주방 옆으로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소형 평수인데도 욕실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좋고요. 안쪽으로 샤워 파티션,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해바라기 수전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초반에 선택형 투룸, 쓰리룸이라 그랬잖아요. 저기 맨 안쪽이 안방인데요. 이쪽으로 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지금은 이게 벽이 없는데 방으로 원하시면 가벽이나 슬라이딩 도어로 활용 가능하십니다. 그러니까 식구수가 없다면 그건 이렇게 여유 공간으로 각자의 니즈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는 이 미터 이십에 이 미터 이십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맨 안쪽으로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삼 미터에 삼 미터 십오가 나오고요. 양창으로 개방감이나 환기에 좋습니다. 안방에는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은 거실하고 안방까지 총 두 대가 들어가요. 안방에서도 크게 막히는 게 없어요. 오늘의 집은 이렇게 안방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세탁 공간이나 다용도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고요. 보일러는 일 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통창으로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도 활용도가 좋게 잘 나왔어요. 세면대 변기 그리고 샤워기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둘러보셨는데요. 오늘의 현장은 어떠신가요? 대형 평수 사이즈는 아니지만 이억대 초중반으로 야당역에서 가장 저렴한 매물입니다. 현장을 직접 방문하시면 제가 다양한 구조를 골고루 좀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